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전도사 거북이 투자, 첫돌 백만원 어린이 펀드 가입, 국민운동본부 정남출 티비입니다. 구독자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아홉 명의 귀한 구독자를 모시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수요일 저녁 열 시 십 분 이천백오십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헤럴드 경제 보도문 국장 불장에 미 시장도 코스피 이티에프의 뭉칫돈, 대선 이후 수익률 쑥 올해만 구십 퍼센트 올라, 이 내용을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오늘 시황 코스피 이천구백칠십이 점 일구 상승 영 점 칠사, 코스닥 칠백칠십구 점 칠삼 상승 영 점 오삼, 일 년 마이너스였는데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 네이버 불기둥의 개미들 환호. 물 들어올 때 크게 베팅, 신용융자 십구 조 넘었다. 삼. 업사이클 온다. 들썩이는 엔터주. 뉴욕 증시 선물 다우 마이너스 영 점 칠공, 나스닥 상승 영 점 이이, 에스앤피 상승 영 점 일삼 중에 있습니다. 빅테크 탑텐 열 종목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한 종목, 에, 뭐 마이크로소프트만 하락 영 점 영육, 나머지 아홉 개 종목은 상승. 엔비디아 영 점 이삼, 애플 영 점 이일, 아마존 영 점 이사, 메타 영 점 삼이, 구글 영 점 이공, 테슬라 영 점 삼구, 브로드컴 영 점 이오, 넷플릭스 영 점 육오, 필라델피아, 아니, 팔란티아 영 점 칠구 상승 중에 있습니다. 미국 상장 한국 주식 이티에프 수익률 증가세. 코루 대선 이후 이십삼 퍼센트 상승, 올해 구십 퍼센트 상승. 한국 증시에 없는 삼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인기. 유월 이후 미국 상장 이티에프로 외인자금 일 조 몰려.
헤럴드 경제 김민지 기자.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허니문 랠리와 함께 코스피가 삼천선 돌파를 목전에 두자 미국 시장에서도 한국 주식을 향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한 국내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 수익률과 지금 자금 유입은 대선 이후 모두 오름세로 <clears throat> 오름세다. 최근 일주일 기준 코스콤 이티에프 체크 유에스 핫테마 사 위에 한국 키워드가 오를 정도였다. 수익률을 봐도 대선 이후 미국 상장, 미국에 상장한 한국 지수 및 기업 추종 이티에프는 큰 성과를 거뒀다. 십팔 일 인베스팅닷컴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엠에스씨아이가 산출하는 엠에스씨아이 코리아 이십오 오십 지수를 일 삼 배로 추종하는 상품인 디렉시온 데일리 엠에스씨아이 사우스 코리아 불 삼 엑스 셰어즈 코르는 대선 이후에만 수익률이 이십이 점 육칠 퍼센트에 달한다. 엠에스씨아이 코리아 이십오 오십 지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증시의 대형주와 중형주 구십이 종목을 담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아이셰어즈 엠에스씨아이 사우스 코리아 이더블유와이 칠 점 육구 퍼센트, 플러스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인덱스 케이디에프 십팔 점 일 퍼센트, 프랭클린 에프티에스이 한국 에프엘케이알 칠 점 이칠 퍼센트, 매트스 코리아 액티브 엠케이오알 칠 점 이칠 퍼센트 모두 높은 수익을 기록했다. 미상장 한국 이티에프 대선 이후 수익률 코르 이십 점 육칠 퍼센트, 이더블유와이 칠 점 육구 퍼센트, 케이디이에프 십팔 점 일 퍼센트, 에프엘케이알 칠 점 이칠 퍼센트, 엠케이오알 칠 점 이칠 퍼센트. 인베스트닷컴 자료 그립. 올해 국내 증시가 호황을 맞이하자 코르 일월 이후 상승률은 구십 점 삼팔 퍼센트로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보였으며 이더블유아이 삼십 점 구칠, 에프엘케이알 삼십 점 사사, 엠케이오알 이십오 점 영삼 퍼센트 역시 상승세는 마찬가지다.
특히 상승이 높은 코루는 한국 증시에는 없는 삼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라는 점에서 증시가 훈풍을 맞이할 때 단타로 이익을 거두기 위한 투자자들이 몰린 편이다. 한국 증시가 일 퍼센트 오르면 코루는 삼 퍼센트 오른다. 그러나 그만큼 하락폭도 삼 배이기에 주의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 지난해 대표적인 국내 증시 하락장을 이끈 계엄령 선포 당시 코루는 이십 퍼센트 넘게 폭락하며 한 차례 시장의 주목을 받은 바 있다. 수익률이 높으니 자금 유입도 덩달아 오르고 있다. 한화투자증권에 따르면 유월 이후 미국 상장 이티에프를 통해 들어온 외국인 투자자 자금은 약 일조 원으로 추정된다. 이는 전체 순매수 이십일 점 칠 퍼센트에 이르는 규모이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도 규모는 늘어났다. 코스콤 이티에프 체크에 따르면 지난 십육 일 기준 일주일간 미국 상장 한국 이티에프에 모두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 규모는 코루 육백오십만 달러, 이더블유와이 사억 사천백십만 달러, 케이디이에프 사백칠십만 달러, 에프엘케이알 천백사십만 달러, 총 사억 육천삼백칠십만 달러. 그러나 해외 상장 이티에프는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나 소득, 소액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편이다. 연 이백오십만 원까지 기본 공제를 제외한 나머지 매매 차익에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 붙는 구조인 이유에서다. 전문가는 한동안 한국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이어질 것이라 보고 있다. 권병재 한화투자증권연구원은 비미국 국가들의 경기 반등이 기대되고 최근 달러 약세가 나타나고 있어 미국 외 증시에 관한 관심이 크다며 한국, 대만, 독일 등 국가 추종 이티에프로 당분간 자금 유입이 지속되며 외국인 수급을 지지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 복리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창립 삼 주년 기념 백억 부자기획. 타이거 K 방산우주 최근 일 년 백오십일 점 이칠 퍼센트, 타이거 조선 탑텐 최근 일 년 백이십구 점 공공 퍼센트 상승, 타이거 이백 중공업 백사십사 점 삼구 퍼센트 상승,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십 점 영영 퍼센트 상승, 평균 백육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네 종목을 백육 점 사일 퍼센트를 저는 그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삼십 퍼센트만 적용했을 경우 복리마법 칠십이 법칙에 의해서 칠십이 년 기대 수익률 나누면 원금이 배가 되는 계산법, 네 종목 이티에프 평균 백육 점 사일 퍼센트이지만은 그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삼십 퍼센트만 적용했을 때라도 칠십이 나누기 삼십 퍼센트는 이 점 사 년, 약 이 년 반마다 원금이 배가 되는 복리 폭발 계산법입니다. 영세 출생신고 때에 지혜로운 엄마 아빠가 백만 원을 이 아가 이름으로 상기 이티에프를 투자해 줬다면 백육 퍼센트를 삼십 퍼센트만 삼분의 일 이하로 적용해도 두 살 반에 이백, 다섯 살에 사백, 일곱 살 반에 팔백, 열 살에 천육백, 열두 살 반에 삼천이백, 열다섯 살에 육천사백, 열일곱 살 반에 일억 이천팔백, 이십 세에 이억 오천육백, 스물두 살 반에 오억 천이백, 스물다섯 살에 십억 이천사백, 서른 살에 천만 원을 모아서 이 종목에 투자했다면 백억 사천만 원입니다. 오십오 세에 백억 부자 됩니다. 이래도 부자 될 수 없습니까? 항상 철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이 열반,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 그러면 워렌 버핏이 마지막 남긴 말, 육십 년간 연평균 이십 퍼센트 투자 현인이 떠나면서 남긴 말, 딱 한 번만 부자가 되면 된다. 처음 십만 달러를 모으는 것은 정말 힘들지만 반드시 해야 한다. 무엇을 하든 상관없다. 걸어다니고 쿠폰으로 할인 음식물을 사지 않는 경우, 않는 것은 아무것도 먹지 말라. 할인 식품이 아예 먹지 말랍니다. 그만큼 돈을 아끼라는 겁니다. 예. 이 십만 달러를 손에 넣을 방법을 찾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 첫 번째 재정적 문턱을 넘으면 돈은 스스로 쌓이기 시작한다.
초기 십만 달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모멘텀이다. 이는 당신의 만족을 지연시키고 현명한 선택을 하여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할 수 있다는 증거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식 투자는 선택의 필수입니다. 자본이 꽂힌 주식을 소유해서 소유자, 자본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평범한 근로자도 주부도 공무원도 교사도 군인도 학생도 은퇴자도 모두가 저와 함께 우량 펀드에 투자해서 장기 보유하면 누구나 다 부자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늘 두 시간이나 치과에 가서 임플란트를 하느라고 아주 지쳐 있습니다. 오직이 첫 달에 백만 원만 투자해주면 스물다섯 세 십억, 육십 세에 일조 부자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밤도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